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에 흔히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켜서 헬라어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아가페라는 말은 대가나 조건 없이 베풀어지는 희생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세상에도 다양한 형태의 사랑이 있죠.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연인 간의 사랑이 있습니다. 친구 간에도 우정을 통해서 나누는 사랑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반려동물에 대한 애정도 사랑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랑은 어떤 특정한 조건이나 기대를 충족할 때에 주어지는 조건적인 사랑일 때가 많습니다. 물론 세상에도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이 존재합니다만 그 이면에는 알게 모르게 어떤 목적이나 보상이 전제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어떠한 이득이나 행위에 따라서 좌우되지 않습니다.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서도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조건이나 제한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품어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품어주시는 사랑이라고 해서, 다 받아주시는 사랑이라고 해서 모든 죄악과 잘못까지도 다 포용하시고 묵인해 주신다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무책임한 사랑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무관심적인 사랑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와 함께 하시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죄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악을 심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죄악 가운데 머물게 되면 생명이신 하나님과 단절될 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과 멸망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길을 바르게 인도하고자 하십니다. 때로는 책망하시고 징계하셔서 잘못된 행위를 바로 잡고자 하십니다. 죄로 인해 아버지 하나님의 품을 떠난 자녀들을 회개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다시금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가는데도 무관심하거나 그대로 방치하는 아버지가 있다면 그 자녀를 진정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이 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발걸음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본 말씀 에스겔 16장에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특별히 에스겔 16장은 남유다로 상징되는 예루살렘에 관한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함께 읽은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심판 이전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한 명의 여인으로 의인화시켜서 표현합니다. 이러한 표현 방식은 예레미야서나 호세아서에서도 볼 수가 있죠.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여인이라고 표현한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 즉 혼인 관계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혼인 관계는 단순한 사랑의 감정을 넘어서서 서로 간의 언약을 충실하게 지켜야 하는 법적인 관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부 예루살렘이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은 혼인 언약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급기야는 신랑 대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신부 예루살렘은 신랑 대신 하나님과의 혼인 언약을 저버리고 말았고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인생의 모든 불행은 하나님의 품을 떠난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참된 행복과 평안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품을 떠나버린 신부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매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전히 예루살렘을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를 다시금 온전히 회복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에스겔 16장 말씀은 몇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16장 말씀이 무려 63절의 긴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 말씀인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신부 예루살렘을 어떻게 사랑하셨고 그들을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셨는가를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선포하시면서도 예루살렘을 사랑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셨던 그 이야기를 그들에게 들려주고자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바로 이것이 신부 예루살렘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자신의 정체성이자 반드시 회복해야 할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의 예루살렘의 아름다웠던 모습을 그들에게 기억시키시면서 죄악으로 무너진 그들을 다시금 존귀하고도 아름답게 만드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자격 없는 우리를 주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신부로 삼아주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본문을 함께 묵상하는 가운데 자격 없던 우리의 삶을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책임지시고 돌보시며 회복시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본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고 계시는지 다시 한번 그 의미를 되새겨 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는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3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본래의 정체성, 본래의 출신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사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근본이라는 단어는 지리적인 출신을 넘어서서 그들의 영적인 뿌리와 본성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루살렘의 영적인 상태, 본래의 영적인 상태는 가나안 족속들과는 다를 바 없는 타락한 상태였다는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가나안 족속이 거주하는 땅, 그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로 어떻게 알려져 있었을까요? 주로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축복의 땅으로 보통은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래 가나안 땅은 저주를 받은 곳이었습니다. 우상숭배와 가증스러운 문화가 가득했습니다. 가나안에 거주했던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은 그 땅의 대표적인 우상숭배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가나안 땅에 뿌리를 두고 있었다는 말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그 이전에는 본래 부패한 상태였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 예루살렘은 아무런 자격도 없는 상태였다는 말입니다.
본문 4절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무런 자격이 없는 예루살렘의 모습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한번 4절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5절 말씀입니다. 네가 난 것을 말하건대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은 예루살렘의 모습은 마치 버려진 갓난아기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기의 모습을 보게 되면 뭔가 이상합니다. 4절 말씀 보시게 되면 아기는 탯줄도 그대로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물로 씻김을 받지도 못했습니다. 그 누구도 아기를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당시의 관습에 따른 소금을 뿌리는 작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무도 아기를 그 어떤 강보나 담요로 감싸주지 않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이 무엇이냐면 아기는 그 누구의 돌봄도 받지 못한 채 들판에 버려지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신생아를 물로 씻기고 옷을 입히는 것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기에 대한 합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행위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부모가 아기에 대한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와 같이 최소한의 돌봄도 받지 못하고 버려진 아기의 모습이 바로 예루살렘의 모습과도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세상 그 누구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는 소외되고 버림받은 자의 모습과도 같았습니다. 그들은 버려진 아기와도 같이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생존할 수도 없는 무기력한 모습과도 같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와 같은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낮고 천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요? 오늘 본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는가, 그 이유를 단 한 가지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선택하셨고 그들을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시고 돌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뭔가를 잘해서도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에 우리의 모습, 주님을 알기 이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온 버려진 아기와도 같은 모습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을 알기 이전에 우리는 깊은 어둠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도 같은 그러한 삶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돌아봐 주셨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주권으로 저와 여러분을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시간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송을 다 함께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둘째로, 자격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구원하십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 본문 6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길을 가시는 중에 피투성이로 버려진 아기 곁을 지나가십니다. 6절에서 내가 네 곁을 지나간다, 내 곁으로 지나갈 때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면 처음부터 아기를 구원할 의도로 그 길을 지나가는 것이 아님을 드러내주는 표현입니다. 그냥 어떤 일을 보기 위해서, 용무를 보기 위해서 그 길을 지나가는 중에라는 의미이죠. 그런데 길을 지나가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피투성이로 발버둥 치고 있는 아기를 보게 되셨습니다. 이때의 아기의 모습이 피투성이의 모습으로 있었다는 것은 출산한 직후의 산모의 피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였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는 양친 부모가 원하지 않는 자식, 그 중에서도 특히 여자 아기를 버림으로써 자식을 제거하려고 했던 아주 악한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어린아이는 다른 신생아가 받았던 마땅한 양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피투성이인 채로 버려진 아기의 모습이 거의 죽음 직전의 상태까지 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생명력이 거의 남아있지 않는 매우 극한의 상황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아기는 매우 절박한 모습으로 발버둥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번 6절을 한번 보실까요? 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아멘. 6절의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길을 지나가시는 중에 피투성이 아기를 보시고는 이와 같은 말씀을 그에게 전하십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향하여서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말씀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어떤 말을 반복해서 표현하신다는 것은 매우 강한 의지가 담긴 강조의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는 표현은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갓난아기를 입양하는 것과 관련된 관용어와 같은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내용들을 종합해 보았을 때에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버려진 아기를 보실 때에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만 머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죽어가는 아기를 책임지시고 그를 적극적으로 구원하시고 살리실 것을 선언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7절부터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거두셔서 그를 보호하여 주시고 양육하여 주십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 예루살렘으로 지칭되는 그 아기는 하나님의 돌봄 속에서 성숙한 여인으로 성장합니다. 이어지는 8절 말씀 보시게 되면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여인으로 성장한 예루살렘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셨습니다. 자신의 옷으로 그녀를 덮어서 벌거벗은 것을 가려주십니다. 그리고 그녀와 맹세하고 혼인 언약을 맺으셔서 자신에게 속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옷으로 덮었다는 것은 그녀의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과 상처를 가려주시고 싸매주셨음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맹세하시고 언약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과 예루살렘의 관계는 그냥 감정적인 차원이 아니라 혼인 관계와 같이 법적이면서 영원한 언약 관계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신부인 예루살렘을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녀에게 기름을 바르셔서 정결하게 구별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언약을 맺으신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시고 그녀의 모습을 최고로 영화스럽게 만들어 주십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신부 예루살렘에게 가장 귀하고 화려한 것들을 입혀주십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마치 고대 왕이 자신의 신부를 가장 아름답게 꾸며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녀의 몸을 꾸미고 있었던 장신구와 최고의 옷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고귀한 신분을 의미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가 머리에 쓰고 있는 화려한 왕관은 예루살렘의 신분 자체가 가장 높은 영광스러운 위치에 서게 되었음을 가리킵니다. 13절의 말씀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신부 예루살렘에 누리게 된 영적인 축복과 풍성한 삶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가 금, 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아멘. 이제 예루살렘은 더 이상 들판에 버려졌던 피투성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피투성이와 같던 예루살렘, 자격 없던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고 그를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내 모습이 마치 피투성이와 같이 느껴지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기댈 수 없는 막막한 상황 가운데 놓여 계십니까? 내 모습이 너무나도 작고 초라하게 느껴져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몸과 마음에서 피가 철철 흐를 정도로 고통스러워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음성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는 살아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시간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자격 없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십니다. 자격 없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십니다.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푸시고 그를 영화롭게 하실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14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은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아름답고도 찬란한 모습을 여러 유사한 단어들로 표현하시죠. 그 아름다움은 화려함과 명성 그리고 영화와 같은 단어들로 묘사되었습니다. 여기서 화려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좋은 음식물을 먹고 몸을 잘 치장한 결과 돋보이게 되는 아름다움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예루살렘의 화려하고도 영화로운 모습은 저 멀리 이방 지역에까지 그 명성이 퍼져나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루살렘이 화려하게 변하게 된 것은 원래 예루살렘이 아름다워서가 아닙니다. 원래 그들이 화려해서도 아니었고 그들의 명성이 원래 뛰어나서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돌보시기 이전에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그저 길가에 버려진 피투성이 아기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이 화려해질 수 있고 그들이 영화로움을 누리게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극정성으로 돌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손으로 예루살렘을 먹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손수 입혀주셨고 그들의 몸을 아름답게 치장해 주셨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예루살렘이 누리게 된 모든 명성과 모든 화려함, 모든 영화로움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루살렘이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스스로의 아름다움에 취해가지고 스스로의 아름다움에 만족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의 칭찬과 명성에 그냥 거기에 머무르고 거기에 취해 있으면 되는 것일까요? 결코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누리게 되는 모든 영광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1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면서 이와 같은 말씀으로 14절을 마무리하고 계시죠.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누구의 말씀입니까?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의 모든 말씀이 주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마치 못을 박듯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루살렘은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영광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영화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 말씀을 보면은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10장 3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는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일까요? 그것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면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로 빛나는 인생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빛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인생을 주님의 손으로 영화롭게 하시고 주님의 손으로 빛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자격 없는 우리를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주님의 크신 뜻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오직 주님께만 큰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피투성이와 같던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은 절망과 무기력함 속에 놓여있는 모든 인생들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강력한 의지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있으라 말씀하시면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말씀하시면 반드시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신다 말씀하시면 반드시 모든 문제와 상황들이 역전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피투성이와 같은 우리를 살려주시고 구원하시며 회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주님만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돌려드릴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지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피투성이와 같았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무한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주님의 신부로 삼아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되새겨 봅니다. 주님께서 살아있으라 말씀하시고 구원하신다 말씀하시고 회복하신다 말씀하시면 모든 문제와 상황들이 역전될 줄로 믿습니다. 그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의 삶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